오랜만에 여기는 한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전라북도 익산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백제문화유산주간이라는 매년 열리는 행사를 하나 소개해볼까 해요. 우선 백제는 한국의 고대 국가 중 하나로 기원전 십팔 년부터 기원 후 육백육십 년까지 대략 칠백여 년 동안 존속했던 나라인데요. 백제의 왕도와 관련된 여덟 개의 고고학적 유산을 백제 역사유적지구라고 부른대요. 이천십오 년에 이 백제 역사유적지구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는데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매년 충남 공주와 부여 그리고 전북 익산에서 백제문화유산주간 행사를 열고 있는 거랍니다. 자, 우선 첫째 날 국립익산박물관입니다. 전라북도 익산에는 두 개의 세계문화유산이 있는데요. 하나는 백제 후기 무왕 때 조성된 궁성의 터로 추정되는 왕궁리 유적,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여기 백제 최대의 사찰이었던 미륵사가 있던 터, 미륵사지입니다. 지금은 국보 십일 호인 미륵사지 석탑 서탑과 복원된 동탑만 존재하는데요. 동탑 안에서 프레임을 걸고 서탑을 바라보는 게 아주 예쁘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 국립익산박물관에서는 백제문화유산주간 녹턴 행사가 열려요. 녹턴은 야상곡, 밤의 세레나데라는 뜻이잖아요. 해가 지고 난 저녁 시간, 원래는 박물관이 문을 닫았을 시간에 특별하게 열리는 백제문화유산주간만의 체험 프로그램이랍니다. 익산에 이어 공주, 부여까지 차례차례 진행되는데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익산박물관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륵사터와 미륵사지 석탑 옆에 세워진 국립익산박물관. 이외에도 수많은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는 멋진 박물관인데요. 오늘은 조금 더 즐겁게 백제문화유산주간 녹턴 행사가 진행될 거랍니다. 사전에 선착순으로 신청에 성공한 육십 명의 시민분들이 함께했는데요. 간단하게 박물관 내부 도슨트가 진행된 후 한 명 한 명 청사초롱을 나눠받았어요.
전시관 안에서 간단한 도슨트 설명이 끝나고 지금 초롱불을 들고 다시 야간 미륵사지를 보러 가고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놀라운 게 시민분들이 진짜 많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역사 공부하고 이렇게 애기들이 신나게 노는 모습이 되게 기분이 좋아요. <gasps> 어머, 날씨도 좋네.
슬슬 어스름이 찾아온 미륵사지로 청사초롱 불 밝히며 걸어가 보았어요. 그리고 이곳에서도 열정적인 문화관광 해설사님의 설명이 이어졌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석탑인 미륵사지 석탑에 대해 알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재미있고 유익한 설명과 함께 감성적이고 예쁘기까지 했던 순간. 밤이 되고 불 밝혀진 미륵사지 석탑도 참 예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호수 옆 공터에서 이렇게 공연도 합니다. 이렇게 익산에서의 백제문화유산주간 녹턴 행사가 끝이 났습니다. 어, 저는 생각한 것보다 훨씬 좋았어요. 국립익산박물관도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고 볼거리도 많았고, 그리고 미륵사지가 이렇게 예쁜지 몰랐거든요. 또 중간중간 도슨트 설명해 주신 것도 쏙쏙 들어와서 아주 정말 유익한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백제문화유산주간은 이제 공주와 부여에서도 이어지거든요. 저는 그럼 이제 국립공주박물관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는 충청남도 공주입니다. 공주에도 두 개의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있어요. 백제가 웅진으로 수도를 옮겼던 사백칠십오 년부터 오백삼십팔 년 왕성으로 사용했던 공산성, 그리고 백제 이십오 대 왕이었던 무령왕을 포함한 왕들의 고분들이 모여있는 무령왕릉과 왕릉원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국립공주박물관과 함께 백제 역사유적지구를 알아보겠습니다. 헉! 얘는 진묘수예요. 죽은 영혼을 신선의 세계로 인도하는 상상의 동물인데 무령왕릉에서 함께 발견되었던 유물이래요. 아주 예쁘군. 진짜 천국 같다. 백제문화유산주간을 기념해서 이렇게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부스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귀여운 선물을 주는 돌려 돌려 돌림판도 있었고, 롤링페이퍼존, 아가들이 좋아했던 페이스 페인팅, 열쇠고리나 전통등 만들기 체험 등이 있었고요.
저는 전통 등 만들기 체험을 선택해서 지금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약간 아이들이 좀 좋아할 만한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가족들이 모여서 이렇게 체험해보는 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짜잔!
자, 이제 공주박물관 구경도 시작해볼까요? 여러 왕의 무덤 중 유일하게 주인을 알 수 있었다는 무령왕릉. 이곳에는 무령왕릉에서 함께 발굴된 유물들이 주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죽은 왕이 좋은 곳으로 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귀중하고 화려한 유물들에 담겨 함께 들어있었는데요. 백제 역사 유적지구의 마스코트인 천봉이와 함께 백제문화유산주간 녹턴 행사를 시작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청사초롱 들고 백제 역사 유적지구로 다 같이 가는 길.
익산에서는 미륵사지에 갔었잖아요. 이번에는 무령왕릉으로 가고 있습니다.
풀벌레 우는 초여름의 해질녘, 걷기만 해도 힐링되는 이곳에서 또다시 백제의 역사, 그리고 귀중한 백제 역사 유적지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전부 선착순으로 신청하신 티켓팅 성공자들이세요. 정말 양질의 프로그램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점점 인기가 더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역사 유적지구 탐방이 끝난 뒤에는 역시나 밤의 세레나데, 녹턴 행사에 걸맞는 작은 연주회가 열렸어요. 맑은 눈의 천봉이도 신나 있는 행복한 시간이었답니다.
이제 마지막 밤, 부여에서의 백제문화유산주간 녹턴 행사가 남아있는데요. 국립부여박물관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백제문화유산주간의 마지막 여정, 부여입니다. 부여에는 백제의 마지막 도읍지였던 사비시대 왕궁터인 관북리 유적과 부소산성, 국보 구 호이기도 한 오 층 석탑이 있는 백제 사비시대의 대표적인 사찰터 정림사지, 사비시대 왕들의 고분이 모여있는 부여 왕릉원, 그리고 수도를 지키기 위해 세웠던 성곽인 나성까지 총 네 개의 백제 역사 유적지구가 있는데요. 국립부여박물관에서 오늘도 원래는 박물관이 문을 닫았을 여섯 시 백제문화유산주간 녹턴 행사를 시작해봅니다.
미륵사지 석탑과 더불어 우리나라 최초의 석탑으로 꼽히는 정림사지 오 층 석탑 앞에 모였는데요. 탑을 따라 한 바퀴 크게 돌며 정림사지 석탑의 특징은 무엇인지, 왜 우리 역사에 유의미한지 등등을 배우는 뜻깊은 시간이 지나고 다시 돌아온 국립부여박물관. 로비 천장이 스르르 닫히면 이곳은 멋진 미디어 파사드 돔이 됩니다. 이곳 국립부여박물관에서 가장 유명한 유물은 육십 센티미터가 넘는 크기 디테일한 아름다움으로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백제금동대향로거든요. 그 백제금동대향로의 장식들을 아름답게 표현한 미디어 파사드 전시로 백제문화유산주간 녹턴 행사의 분위기가 무르익어 갔습니다. 이어서 국립부여박물관 전시관 해설 시간에는 백제금동대향로를 가까이에서 볼 수도 있었어요. 역시나 이곳에서도 마지막은 아름다운 연주회로. 평소에 보기 드문 전통악기 연주가 참 아름다웠답니다.
이렇게 익산 공주 부여를 돌며 백제문화유산을 둘러보았는데요. 백제문화유산주간은 매년 열리는 행사로 사전 신청을 통해서 참가할 수 있대요. 근데 정말 재밌고 유익했으니까 여러분들 올해 영상을 통해서 마음에 담아두셨다면 꼭 한번 참가하셔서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다음번에 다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퇴근하세요.
Ba-dum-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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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